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싼타페 하이브리드, 만약 저라면 어떤 등급에서 어떤 추가 옵션을 선택해서 구매할지, 그렇게 구매한다면 세금 포함 실구매 가격, 월 할부금은 얼마일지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일단 이번 싼타페는 기본 등급 Exclusive, 이 Exclusive에다가 몇 가지 옵션을 더하고 추가 옵션 선택지가 굉장히 넓어진 중간 등급 프레스티지, 이 프레스티지에다가 캘리그래피 외형, 나파 가죽 시트, 서라운드 모니터 이런 친구들을 기본화한 캘리그래피, 이렇게 세 가지인데 자세한 옵션 구성들은 이전 영상에서 다뤘으니까 그 친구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는 이 세 가지 중에서 최고 등급 캘리그래피를 선택할 텐데, 이유인즉슨 기본 등급 Exclusive는 거의 투싼 준풀옵션, 완풀옵션 그 정도의 옵션 구성을 가지고 있지만 시트가 블랙 인조가죽밖에 없다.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혐오하는 그러한 블랙 인테리어이기 때문에 최소한 중간 등급 프레스티지부터 또 이 프레스티지에다가 추가 옵션을 더해야지만 라이트 그레이, 브라운, 블랙 요 색상 중에서 선택할 수 있고, 천연가죽 시트로 바뀌면서 차량 인테리어가 확 살아난다. 하지만 프레스티지에다가 또 옵션 한두 개 넣다 보면 결국에 또 캘리그래피를 가느니만 못한, 물론 프레스티지에서 옵션을 좀 아껴 넣으면 캘리그래피보다 조금 더 저렴하긴 하지만 나중에 차량을 되팔 때 캘리그래피라는 이름 하나 때문에 가격 차이가 뭐 200만원 이렇게 차이 나더라도 캘리그래피의 방어력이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애매하게 사서 후회할 바에 캘리그래피로 가자 생각이 들어서 최고 등급 캘리그래피를 선택했고요. 캘리그래피 5인승의 기본차 값은 하이브리드 할인과 세금 포함 약 4,880만원 요 정도가 나오고요. 이는 밑등급 프레스티지보다 약 520만원가량 더 비싸긴 한데, 제가 지난 영상들을 만들면서 가장 크게 느낀 건 어차피 또 옵션 넣다 보니까 캘리그래피, 그래 석박사들이 머리 싸매면서 만든 그런 가격표인데 일반인인 내가 어떻게 감당하리, 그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최고 등급 캘리그래피에서 한번 알아볼 텐데, 이번 싼타페 바디 타입은 총 3가지로 가장 기본인 5인승, 또한 104만원가량 비싼 6인승, 69만원가량 비싼 7인승 이렇게 세 가지인데, 제 차량 2열에는 2인 혹은 3인 그 정도 타긴 하는데 요즘에는 또 2명씩 타는 일이 많아서 6인승의 필요성이 높다. 6인승은 2열에 전동 시트가 들어간 캡틴 시트가 들어가면서 가격이 처음엔 비싸긴 하지만 나중에 되팔 때도 값어치 있고, 요즘 뭐 쏘렌토나 펠리세이드 그런 차량들 중고차를 보면 5인승은 정말 안 나가고 6인승은 정말 잘 팔리는 그런 면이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 6인승 차량을 한번 몰고 싶어서 오늘은 6인승으로 선택하도록 하고요. 2륜구동과 4륜구동은 한 200만원대 초중반 하는 다른 차량들과 다르게 거의 한 450만원 그 정도가량 더 비싼데요. 뭐 조금 더 나은 험로 주파 안정성, 각 바퀴의 구동력을 올바르게 배분하면서 조금 더 나은 주행 안정성, 그런 것들은 큰 장점이지만 가격이 정말 엄청나기 때문에 이 하이브리드에선 고이 접어두도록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캘리그래피에다가 6인승과 1인 구동 이렇게 선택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외장 컬러를 선택해야 되는데 색상은 요렇게 약간 상한 그린, 물 빠진 도라에몽 블루, 디스커버리 4가 생각나는 완전 새까만 블랙, 연금색 느낌이 나는 사이버 세이지 펄. 이번 싼타페에서 상당히 밀어주지만 옛날에 1세대 모하비도 요 색깔을 밀어줬다가 한번 호탕하게 망한 적이 있는 것 같은 그러한 디스커버리 5에서 보였던 오렌지 컬러, 무난한 G색, 깔끔하고 나중에 차량을 되팔 때 못해도 100만원 이상은 더 받는 화이트, RC brass metallic, 그러니까 무광 컬러 같은데 나중에 사고가 났을 때 색깔을 절대 맞출 수 없다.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있는데요. 정말 많은 선택지가 있고 다양한 유색상들이 있지만 저는 이 중에서 그냥 제일 깔끔하고 관리도 쉬운, 엥 수건도둑님 화이트가 관리하기 더 어려운 거 모르세요? 라고 말씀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야 진짜 제가 블랙 컬러 차량 탔을 때는 중형차를 탔는데도 한숨이 턱턱 나올 정도로 관리가 어렵고, 요런 유색 컬러는 차를 사자마자 한 200만원은 감가먹고 시작하고 별로 어울린다는 느낌도 안 들고, 그나마 무난한 G색, 하얀색 요 둘 중에서 고민을 하다가 요번 싼타페는 크롬을 많이 죽이고 블랙으로 마감을 많이 해서 요렇게 화이트를 선택했을 때 투톤으로 정말 깔끔하게 나오기 때문에 화이트로 출고하고 요 루프는 블랙으로 덮어버리는 그러한 제스처를 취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인테리어는 캘리그래피에서는 총 4가지, 그러니까 기본 블랙, 브라운, Black Ink Edition, 화사한 라이트 베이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데, 제가 이 차량을 구매하면 자동차 범퍼, 각종 짐들, 부품 이런 걸 많이 실어야 돼서 안타깝지만 이 라이트 베이지는 패스하도록 하고요. 블랙 잉크와 블루는 제가 정말 싫어하는 인테리어 컬러, 지금 차량도 블랙 색상이지만 다 뜯어버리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칙칙하고 재미도 없는 그런 색상이라서 저는 무조건 이 pecan brown 이 색상으로 갈 텐데, 핸들은 캘리그래피라서 black and brown 투톤으로 적용되었고 밑등급에선 all brown으로 적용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제 캘리그래피 등급에서 추가된 옵션 구성을 간략히만 알아보죠. 첫 번째로는 후방주차 충돌 방지 보조, 그러니까 충돌 위험 시 제동을 도와주는 친구인데, 가끔 이제 나도 모르게 아무 생각 없이 후진을 하다가 사고가 날 뻔한 적이 몇 번 있는데 그러한 상황을 최대한 줄여주는 그러한 보조 시스템. 그리고 캘리그래피 전용 범퍼가 들어가는데 일반 범퍼는 이렇게 네모네모한, 딱히 뭐 포인트는 없지만 무난무난하고 나름 좀 통일성 있는 그런 네모네모가 들어가는데, 캘리그래피는 이렇게 상어 이빨 모양이 막 다닥다닥 붙어있다. 고급스러운 외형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기본이 좀 더 나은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콘솔 사이드와 도어 armrest, 트레이 커버에 인조가죽 내장재가 들어가면서 확실히 조금 더 낫다. 그리고 차량 천장에 스웨이드가 들어가는데 고급 차량 느낌이 물씬 나긴 하는데 애기들이 여기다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 요거 닦으면서 손자국 지우는 게 굉장히 빡센 그런 안타까움은 있고요. 캘리그래피에서만 투톤 핸들, 나중에는 요 가생이 부분에 벤츠처럼 블랙우드 그런 게 들어가면 훨씬 깔끔하고 예쁠 것 같다. 그리고 메탈 door scuff와 메탈 페달, 큰 비중을 차지하진 않지만 있으면 나름대로 조금이라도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친구. 그리고 ambient 무드 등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옛날 현대기아차에 비해서는 조금 더 과감하게 넣긴 했지만 요즘 다른 회사들에 비하면 분명히 보수적으로 들어갔다. 거의 뭐 폭스바겐의 ambient 그 정도 수준이고요. 또한 인테리어는 밑등급 프레스티지에선 기본으로 인조가죽 추가 옵션을 선택해야지만 천연가죽이었지만 이번 캘리그래피부터는 천연가죽을 조금 더 가공해서 만든 나파가죽이 들어가면서 훨씬 부드러움을 준다. 그리고 밑등급에선 추가 옵션으로 더해지던 운전석 시트에 쿠션이 빠방하게 들어간 에르고 모션 시트 18방향으로 조절할 수 있고 위아래 앞 뒤로 조절할 수 있는 허리받침대, 메모리 시스템, 스트레칭 모드 이렇게 들어가고요. 동승석의 walk-in device, 와이프가 잘 때 딱 편안하게 해주면 그대로 숙면을 해버리는, 그리고 1열 시트에 무중력 자세를 도와주는 relaxation comfort 시트가 들어가면서 허벅지 받침도 들어간다. 또한 기존 전방 후방에만 있었던 주차 센서가 이제는 측방에도, 운전자 전면 유리에 내비게이션 정보, 앞 차량과 거리, 현재 속도, 제한 속도, 크루즈 컨트롤 정보 그런 것들을 띄워주는 안전 편의 옵션 헤드업 디스플레이, 고급 차량의 상징인 핸들 조작 기능을 전동으로 차량 주변을 360도로 보여주는, 야 이게 뭐가 필요해, 후방 카메라랑 사이드미러만 있으면 됐지 하시는 분들은 한 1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야 후방 카메라가 뭔 필요해, 후방 센서가 뭔 필요해, 그냥 사이드미러 보고 백미러 보면 되지 란 소리를 들었던 사람들이 요즘에는 서라운드 모니터를 보고 자기가 들었던 소리 그대로 하고 있다. 아무튼 좁은 골목이나 정말 불쌍하게 생긴 구형 건물 주차장에서 굉장한 성능을 보여주는, 나중에 차량을 되팔 때도 값어치가 충분한 친구. 그리고 은근 평행 주차할 때 편리한 후측방 모니터, 내 스마트워치나 스마트폰이 스마트키 역할을 할 수 있는 디지털 키 2, 현대기아차 최초로 이렇게 트레이에 살균 기능이 들어간 멀티 트레이, 르노 코리아 차량에서 자그만하게 들어간 걸 본 것 같은데 이렇게 큰 건 싼타페가 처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제 추가 옵션도 바로 한번 알아보죠. 첫 번째는 89만원 상당의 dual wide sunroof로 팰리세이드와 마찬가지로 1열에 작게 2열에 크게 이렇게 들어가는 친구인데, 저 개인적으로 였다가 열 차단율이 정말 높은 정말 좋은 썬팅을 발라놔도 여름에 열기가 들어오는 건 어쩔 수 없다. 하지만 이 차량을 구매하면 100% 캠핑 차박할 것이기 때문에 누워서 밤하늘을 볼 수 있는 그런 찬스를 또 놓칠 수 없지. 그 외에도 뭐 여러 장단점이 있지만 저는 장점이 좀 더 커서, 물론 나중에 하이리무진 스타일 그런 일체형 루프 박스를 올리면 이 sunroof가 다 무용지물이긴 하지만 일단은 있는 게 좋아서 선택하도록 하죠. 그리고 다음은 45만원 상당의 순정 블랙박스 빌트인캠 2로 1에 비해서 화질도 좋아지고 음성 녹화도 되지만 성능에 비해서 가격이 너무 비싼 이 친구는 패스하도록 하죠. 그리고 다음은 64만원 상당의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로 기존 굉장히 불쌍했던 야, 차 덩치가 이만한데 스피커가 6개? 라는 생각이 들었던 친구에서 두 배 늘어난 12개의 보스 사운드로 바뀌는데 저 개인적으로 차량 내에서 노래를 듣는 걸 좋아해서 이 친구는 꼭 선택하도록 하죠. 뭐 현대기아차의 메리디안, 크렐 사운드 이런 게 많이 들어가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보스 사운드가 제일 좋았던. 그리고 다음은 안전옵션 스마트 센스로 기존 차량과 보행자, 자전거, 교차로 대향차까지만 인지하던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교차 차량, 정면 대향차, 추월시 대향차, 측방 접근 차량까지 인지하고 내가 회피하려고 주행했을 때 차량이 좀 더 힘차게 돌려줘서 확실한 회피를 도와주는 회피 주행 보조, 또한 기존 경고만 해주던 후측방 충돌 방지 경고가 이제는 사고 위험 시 제어까지 도와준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1, 그러니까 고속도로 곡선 구간, 카메라 단속 구간에서만 감속을 해주던 그런 첫 번째 버전이 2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고속도로 진출입로에서도 알아서 감속을 한다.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보조 1도 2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제는 내가 방향지시등만 키면 차가 간을 싹 보고 알아서 차선 변경까지 해준다. 요거는 원래 제네시스급, 그랜저, K8, 모하비 그 정도 급에 들어가던 옵션인데 이번 싼타페에서 새롭게 추가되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고속주행이 많다면 웬만해선 선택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은 친구, 저는 꼭 선택하도록 하죠. 그리고 다음은 79만원 상당의 파킹 어시스트로 가장 큰 고민을 했던 친구인데, 제가 항상 주차할 땐 1인 자리에만 주차를 해서 굳이 원격 스마트 보조는 필요 없는데 이 디지털 룸미러, 그러니까 팰리세이드에서 먼저 적용이 되었던 이 룸미러가 굉장히 탐이 나서 고민을 했는데요. 물론 나중에 이 부품을 사다가 달아도 요거보다 저렴하게 장착할 수 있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이 친구의 필요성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되겠지만 저는 이 친구는 필요 없어서 패스하도록 하죠. 그리고 마지막은 블랙 잉크 패키지라고 비용은 추가되지 않고 이렇게 차량을 완벽하게 블랙 에디션, 그러니까 그랜저랑 다르게 화이트도 선택할 수 있는데 엠블렘이나 기타 외장재가 블랙 색상으로 바뀐다. 크롬 죽이기가 적용된다. 그리고 동시에 무광 화이트도 추가되는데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사고가 났을 때 색상을 절대 맞출 수가 없다. 그런 안타까움 때문에. 그리고 블랙 컬러의 요만한 덩치의 차량 관리하기 정말 빡세기 때문에 만약에 저였다면 화이트로 선택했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차량 외장에 크롬이 약간 들어간 걸 더 좋아해서 블랙 잉크는 빼고 선택하도록 하죠. 최종 차값을 알아보자면 캘리그래피 5인승 2륜 구동의 기본 차값 하이브리드 할인과 세금 포함 약 4,880만원, 여기에 6인승과 크리미 화이트 펄, 썬루프, 스마트 센스, 프리미엄 사운드, 이렇게 추가한다면 5250만원 이 정도가 나오고요. 나머지 옵션들은 이 값에 더하거나 빼서 계산해 보시면 되겠죠. 오늘 할부금 역시 이 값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에 납부해야 하는 세금 및 기타 비용을 제외한 4,965원을 전액 할부 시 현대기아차의 요즘 금리 5%대 중반으로 알아보자면 36개월에 약 150만원, 60개월에 95만원, 선납금을 1,000만원 납부한다면 36개월에 128만원, 60개월에 81만원, 선납금을 2천만원 납부한다면 60개월에 62만원, 36개월에 98만원, 선납금을 3천만원 납부한다면 36개월에 68만원, 60개월에 43만원, 선납금을 3,500만원 납부한다면 60개월에 33만원, 36개월에 53만원, 24개월에 77만원 그 정도가 나올 것 같고요. 만약 저였다면 제가 내년쯤에 차량을 변경할 예정인데 예산이 한 5천, 6천 그 정도가 있어서 만약 저였다면 그냥 일시불로, 엥 수건도둑님 싼타페를 5천을 일시불 주고 사요? 라고 말씀하신다면 그래 한 4천만원 초반대에서 사고차지만 GV80도 살 수 있으니까 그런 방안도 있고, 중고로 넘어가면 끝도 없지만 일시불로 구매한 사람 입장에서 뭐 G바디 X5, GLE 167 그런 친구들도 사고차로 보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선택지가 넓어지는 그러한 가격대 같네요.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